제7장 무득무설분. 여러분, 일곱 번째 장인 무득무설분입니다. 무득무설분이란 얻음도 없고 설함도 없다는 뜻으로 깨달음과 진리의 본질에 대한 매우 심오한 가르침이 펼쳐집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수보리여, 네 생각은 어떠한가? 여래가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냐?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느냐? 이것은 놀라운 질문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지 않으셨다니요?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지 않으셨다니요? 부처님은 명백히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셨고 45년 동안 수많은 법문을 설하셨는데 말입니다. 수보리가 대답합니다. 제가 부처님께서 설하신 뜻을 이해하는 바로는 정해진 법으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이라 이름할 것이 없고 또한 여래께서 설하실 수 있는 정해진 법이 없습니다. 수보리는 부처님의 의중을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셨지만 그 깨달음은 고정된 무엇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법을 설하셨지만 그 법 역시 정해진 형태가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러한가 하면 여래께서 설하신 법은 다 얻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으며 법도 아니고 법 아님도 아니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진리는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말로 완전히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닙니다. 진리는 모든 개념과 언어를 초월해 있습니다. 물을 예로 들어볼까요? 물의 맛을 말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시원하다, 깨끗하다, 부드럽다 등등 여러 표현을 쓸 수 있지만 물을 한 번도 마셔보지 않은 사람에게 아무리 설명해도 물맛을 제대로 알려줄 수 없습니다. 직접 마셔봐야만 압니다. 진리도 이와 같습니다. 설명할 수는 있지만 설명 자체가 진리는 아닙니다. 부처님의 깨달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깨달음이다 라고 정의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깨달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은 모든 고정된 개념을 넘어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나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은 집착이 되고 집착이 있으면 진정한 깨달음이 아닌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깨달음이 어떤 고정된 것이라면 그것은 조건에 따라 생겨난 것이고 생겨난 것은 언젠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진정한 깨달음은 본래 우리 안에 있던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새로 얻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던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무슨 까닭인가 하오면 모든 성현들은 무위법으로서 차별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위법이란 지어진 것이 아닌 법, 즉 인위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진리를 말합니다. 모든 성현들이 깨달은 진리는 본질적으로 같지만 그것을 표현하고 전하는 방식은 중생의 근기에 따라 다릅니다. 비유하자면 바다는 하나이지만 그것을 담는 그릇에 따라 한 컵의 물이 되기도 하고 한 통의 물이 되기도 합니다. 진리는 하나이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중생의 능력에 따라 다르게 설명되는 것이죠. 석가모니 부처님, 아미타불, 약사여래, 미륵보살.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들께서 깨달으신 진리는 본질적으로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 중생을 제도하는 방법은 시대와 장소와 대상에 따라 다릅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법으로서 차별이 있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수학을 가르칠 때와 대학생에게 수학을 가르칠 때 같은 수학이지만 설명 방식이 다릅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사탕으로 설명하고 대학생에게는 추상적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진리를 개념으로만 이해하려 하지 마십시오. 불교 공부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개념을 이해하는데 집착합니다. 공이란 무엇인가, 연기란 무엇인가 하면서 정의를 외우려 하죠. 하지만 진리는 체험되어야 합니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실천하는 것이 낫습니다. 책으로만 수영을 배울 수 없듯이 책으로만 깨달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둘째, 나는 이것을 깨달았다는 생각을 조심하십시오. 진정한 깨달음에는 내가 깨달았다는 생각조차 없습니다. 만약 나는 금강경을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은 아직 진정한 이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참된 이해는 겸손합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수행 방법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는 참선으로, 어떤 이는 염불로, 어떤 이는 경전 공부로 진리에 다가갑니다.
방법은 다르지만 목적지는 같습니다. 내 방법이 최고다, 저 방법은 틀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개입니다. 넷째, 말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습니다. 손가락을 보지 말고 달을 보아야 합니다. 경전의 글자에 얽매이지 말고 그 속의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문자에 갇히면 진리를 놓칩니다. 다섯째, 진리는 항상 살아있습니다. 2500년 전 부처님께서 설하신 진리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형태는 없지만 언제나 여기 있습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무득무설분 이 장은 우리에게 가장 높은 차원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얻음도 없고 설함도 없지만 바로 그 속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이것이 진리의 본질입니다. 잡으려 하면 달아나고 놓아주면 항상 함께 있는 것, 이것이 진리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금강경 제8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